오빠들 저 술 <laughs> 마시고 싶은데 300개씩 좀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식사하셨어요? 오늘이 첫 방송이고 뉴비예요. 진짜 떨려요. 25살 신입 BJ 화윤이라고 합니다. 저 키 165에 48kg, 가슴 사이즈 G컵이야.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인스타에서. 여러분 아무 말이나 좀 해줘. 나 방송해야 돼. <laughs> 하트 쏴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지금 술을 못 가고 있어요. 봄이 박았어 오빠. 감사합니다. 오빠 고마워요. <laughs> 여러분 짠. 아, 맛있다. 술 진짜 마시고 싶었는데. <laughs> 여기 안주로 찜닭 있는데 이것도 먹을게요. 자판 쓴 사람한테 좋아요 좀 달라고요? 아, 이름 누르면 좋아요, 나빠요를 할 수가 있는 건가? 근데 내가 지금 이거 폰방이라서. 그나저나 나방? 방송은 처음 해봐요. 근데 이렇게 방송해서 오빠들 만날 수 있어서 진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쁘게 봐주세요. 나 소주 마시려면 300개 싸줘야 돼. <laughs> 아, 나도 소주 너무 마시고 싶지. 내가 술을 얼마나 좋아하는데. 이거 진로. 주량 소주 한 병 반 정도. 반병 원샷 가능한데 공짜로는 안 해줘. <laughs> 단가 좀 내리면은 오빠들이 쏴줄 거야? 술방 중이야. 아, 역도영 오빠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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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 마시고 싶었는데 감사합니다. 한 잔 더 마실게요. 오빠 고마워. 쫀쫀이 오빠! 쫀쫀이 오빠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술 맛있게 먹겠습니다. 고마워요. 카이리 오빠 감사합니다. 아, 폰방이라서 양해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저 그래도 좀 춤 잘 추지 않아요? 아, 고마워요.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네, 더 흥해야죠. 더 열심히 해야죠. 화이팅! 다음에는 꼭 캠방으로 해가지고 화질 좋게 내 예쁜 얼굴을 다 <laughs> 드러내야 되는데 <laughs> 이게 살짝 아쉽네. 폰방이라서. 오빠들 양해해주세요. 오빠들 저 술 <laughs> 마시고 싶은데 300개씩 좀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부탁드립니다. 미리 따라 놓을까? 이거 무슨 소주냐면 진아. 아, 진로. 진로. 오빠들은 술 안 좋아하세요? 나 술 잘 마셔. 이게 약간 술방이 어그로가 있으면서 뭔가 좀 잘 될 것 같아가지고 선택했어요. 제가 술도 좋아하고요. 술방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. 캠방 할 때 DSLR로 진짜 모공까지 다 보이게 <laughs> 다 보여드릴게요. 뭐 많잖아. 못하는 거? 없어. <laughs> 못하면 미션판에 안 올려요. 돈 아까우면 안 되니까 오빠들. 노래는 부를 수 있어요. 근데 잘 부른다고 장담은 못해요. 나 이거 찍는다고 하루 종일 전날에 다른 애들 어떻게 하는지 유튜브 보면서 공부했잖아. 아, 공부했는데 이게 최선이냐고? 오빠들이 미션 좀 많이 시켜줘봐. 아, 첫방은 쌈마이로 가야 된다고? 지금 미션은 탑비들도 그렇게 못 받는다고? 그래도 난 세상에 열심히 하면 안 되는 건 없다고 생각해. 응? 배터리가 없어. 다음에 또 봐요. 테스트방 마칠게요. 다음에 또 봬요.